아, 루치아노 보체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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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설의 마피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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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치아노 보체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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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설의 마피아, 아, 루치아노 보체티, 아, 전설의 마피아, 아, 루치아노 보체티, 아, 전설의 마피아 가더라 루치아노 보체티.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이탈리안의 절대적 생존 방식, 배신은 안 된다. 너의 근원은 family다. 내일 지구가 망해도 family를 지킨다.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시실리안의 잔혹한 행동 방식 믿으면 안 된다. 너의 친구는 칼뿐이다. 총의 시대가 왔지만 나는 칼이 좋았어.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할리우드 무비 스타 생존 방식 밀리면 안 된다. 너는 무조건 주인공. 나는 뉴욕의 파랑새 항상 노래를 불렀지. Yes, Papa, family my heart. Yes, Papa, knife in my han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are in my heart.
자, 여러분 일어나세요.
예!
가서 마지막으로 즐깁시다. 자, 신나게 놀아봐요. Family, nine, music,
Family, nine, music,
Family, nine, music,
Family, nine, music,
Family, nine, music.
Family, nine, 여러분, 오늘 반차 쓰고 오셨죠? 반차를 쓴 사람도 있을 거고 일, 월차를 쓴 사람도 있을 거고, 우리 반차와 월차와 하루 휴일이 아깝지 않도록 신나게 놀고 마무리 합시다! 가자!
Family, nine, musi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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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mily, nine, music.
Musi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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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딱 맞춰서 끊었어? 여러분! 반지가 아직 아깝나요? 노래를 같이 부르면
물어보지 마.
아, 대답을 못하지. 속으로 대답하고 있는 거 다 알고 있어요. 자, 우리 다 같이 외쳐볼까요? 코로나 꺼져라!
꺼져라!
코로나 나쁜 거잖아. 같이 외쳐. 하나, 둘, 셋. 코로나 꺼져라! Family. 어, 갑자기, 갑자기. Family. 날 뮤직. 파파 드디어 깨달았어요. 뉴요커의 소박한 생존 방식. Italian 레스토랑 garlic 토마토 올리브 오일. Family 비즈니스는 김치가 정말 잘할 거예요.
파파 드디어 저질렀어요. 마피아의 잔인한 생존 방식. 갱스터 오대 패밀리 뉴욕 딜러 물고기 섬을 보내. He sleeps with a fish.
Yeah, Papa, family my heart. Yeah, Papa, knife in my hand. Yeah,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are in my heart. Yeah, Papa, family my heart. Yeah, Papa, knife in my hand. Yeah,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are in my heart. Papa, yeah, Papa.